체어 운동은 풋 바와 스프링을 이용한 상하체 운동이 모두 가능합니다. 특히 코어를 강화하고 상체와 하체의 유연성, 안정성 그리고 균형 감각을 키우는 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어 서른아홉 가지 동작을 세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 제작하였는데요. 삼 탄 시작합니다. 복부를 사용하여 무릎을 접어 가슴 방향으로 들어 올립니다. 몸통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몸통의 굴곡을 유지하고 팔꿈치가 과신전되지 않도록 합니다. 체중을 이동하고 복부를 사용하여 페달을 들어 올리고 바깥쪽 다리는 외전합니다. 머리부터 분절하고 두 손으로 페달을 누릅니다. 척추 분절과 함께 시선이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상체를 척추 중립 자세로 들어 올립니다. 꼬리뼈부터 말아 분절하며 척추를 올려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에 맞춰 동작합니다. 척추를 분절하여 내려갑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면서 두 손으로 걸으며 나아갑니다. 어깨 아래에 손목이 위치한 플랭크 자세를 만들고 복부를 수축합니다. 견갑골이 들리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발끝으로 서서 척추를 신전합니다. 척추를 과도하게 신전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척추를 분절하여 복부 수축을 유지하면서 고관절을 번갈아 굴곡해줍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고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거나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페달 위에 발의 아치 또는 발 뒤꿈치를 두고 동작합니다.
양 발바닥을 페달에 잘 고정시키고 골반을 분절하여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 양쪽 골반 수평을 잘 유지하면서 진행합니다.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하고 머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머리부터 상체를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난이도를 높여 한 팔과 한 다리를 천장으로 뻗으며 동작합니다. 누워서 두 손으로 페달을 잡아 다리를 대각선으로 뻗어줍니다. 척추를 분절하여 발끝을 시트 위로 넘깁니다. 몸통을 고정시켜 다리를 천장으로 뻗습니다. 체중이 목에 실리지 않게 유의합니다. 척추를 분절하며 돌아옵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필라테스 체어 서른아홉 가지 동작 삼 탄 끝!